안녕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어제 날씨가 너무 맑았어요. 미세먼지도 황사도 없던 날씨였죠. 전도사님은 이 밝은 날씨를, 맑은 날씨를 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답니다. 우리의 죄 또한 하나님께 회개하면 우리의 모든 죄가 씻길 거예요. 하나님께 죄를 회개하고 용서 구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언제나 깨끗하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신나고 재미있는 하나님 말씀 큐티 속으로 고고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예레미야 4장 12절에서 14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랑 같이 읽을게요. 그것보다 더 강한 바람이니 그것은 여호와께서 명하신 바람이다. 이제 여호와께서 유다 백성에게 심판을 선포하실 것이다. 보아라, 원수가 구름처럼 몰려오고 그 전차들이 회오리 바람같이 밀려온다. 예루살렘아, 네 마음의 악을 깨끗이 씻어라. 그러면 구원을 얻을 것이다. 어느 때까지 네 가운데 악한 생각을 품겠느냐. 아멘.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겠다고 이야기하셨어요. 그리고 백성들에게 마음에 있는 나쁜 죄를 다 씻어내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죄를 어제 고백했나요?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 드리고 용서를 구하여야지만 우리의 죄가 깨끗이 씻겨 나갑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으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나쁜 죄를 씻어내고 회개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의 죄를 숨기지 말고 그 죄를 다 하나님께 고백하고 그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 바랄게요. 하나님께서는 나쁜 죄를 씻고 회개하는 백성들을 반드시 용서하신다고 이야기하셨어요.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며 내가 죄를 지을 때마다 나의 연약함으로 죄를 지을 수 있거든요. 그 죄를 지을 때마다 그것을 숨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다 고백하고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 안에 하나님께서는 미워하시는 나쁜 죄가 있다면 모든 죄를 씻어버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나의 죄를 한번 좀 구체적으로 적어볼까요? 그 죄를 적어보고 하나님, 이 죄를 다시는 짓지 않겠습니다. 이 죄를 다 씻어내주세요 하고 고백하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내일 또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